네, 안녕하세요. 카이안과 전소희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하시고 나서 망막전막이라는 병이 생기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요. 수술 전에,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에 이 사람이 망막전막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인자가 있는지 저희가 최근에 연구한 게 있어서 좀 그 내용을 같이 나누려고요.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하신 분들 중에 수술하고 나서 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시력이 좀 떨어져서 병원에 가보면 망막이 안 좋다, 백내장 수술하신 거는 괜찮은데 망막에 이제 다른 병이 생겨서 시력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텐데요. 난 당뇨도 없고 건강관리를 잘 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게 생겼느냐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뭐 당뇨가 있거나 혈압이 있으시거나 뭐 혈관이 막혔거나 뭐 이런 분들이야 뭐 그런 기저질환 때문에 병이 생겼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기저질환이 없고 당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또 이 질환 많이 생기시거든요. 이제 망막전막이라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우리 눈 안에 필름 역할을 하는 신경 조직 앞에 흰머리처럼 막이 생기는 거를 우리가 망막전막이라고 부르고요. 빛이 들어가는 길에 막이 생겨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빛이 들어가는 양이 줄어들다 보니까 시력도 떨어지고, 그러다 그 막이 수축하면 필름이 우그러지기 때문에 찌그러져 보이고 크게 보이고 이런 변시증들이 나타나게 되세요. 그러면 이 망막전막이 왜 생기느냐? 기저질환이 없는 분들에서, 물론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망막전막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눈 안에 유리체라고 해서 관절 안에 연골 들어있듯이 우리 눈 안은 유리체라고 하는 콜라겐 덩어리를 가득 채우고 태어나게 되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 우리가 콜라겐이 다 줄어들잖아요. 온몸에 있는 콜라겐이 다 똑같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눈 안에 있는 유리체도 볼륨이 줄기 때문에 이제 망막이랑 유리체가 붙어 있다가 이게 분리가 되기 시작하시는 게 대략 50대 전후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세요. 근시가 있으면 조금 더 빨리 일어나고, 원시가 있으면 조금 천천히 일어나고, 뭐 개인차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떠다니는 게 생기는 비문증이 생기는 게 그때거든요. 이런 후 유리체 박리라는 일이 일어나면서 비문증이 생기게 되고, 이 과정에서 망막이랑 유리체가 잘 떨어지면 망막전막이 잘 안 생기시는데요. 이 유리체가 어쨌든 평생 동안 망막이랑 이렇게 붙어서 살았기 때문에 얘네가 안 떨어지려고 이제 망막세포들을 견인하게 되면 이제 힘이 생기기 때문에 이 신경 망막 안에 여러 가지 세포들이 이제 9개의 세포들이 같이 모여 있는데, 그 중에 증식할 수 있는 세포들이 있거든요. 그 세포가 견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증식해서 앞으로 이동을 해서 막을 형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체가 망막이랑 잘 슥 떨어지면 제일 좋은데 그러지 않고 얘는 떨어졌고 여긴 붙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신경의 견인이 발생해서 그것 때문에 증식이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망막전막이 기저질환이 없을 때 생기는 이제 그런 원인이 되겠습니다. 기술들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망막 사진을 찍는 것들의 해상도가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알 수 없었던 것들을 우리가 이미지를 보고 알 수 있는데, 이런 그 OCT라고 하는 아주 아주 선명하게 세포 하나하나까지 어느 정도 관찰이 가능한 단층 촬영을 해서 보면 견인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를 힌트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조금씩 있으셔요. 그래서 저희가 오랫동안 그런 망막전막이 생길 수 있는 유리체 견인을 알 수 있는 힌트가 있는지 여러 가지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랑 공유를 했어요. 단층 촬영을 했을 때 망막 앞에 유리체 막이 보이면서 그게 망막을 당기는 힘이 보이는 사람들은 뭐 수술을 안 하셔도 나중에, 그러니까 백내장 수술을 하건 안 하건 나중에 망막전막이 생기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검사를 했을 때 그런 유리체 견인이 보이시는 분들은 망막전막뿐만이 아니라 망막 주변부에 구멍이 생겨서 망막박리가 생기실 수 있는 이론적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수술 전 검사를 했는데 그런 게 보이시는 경우는 뭐 내가 지금 당장 증상이 없다고 해도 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변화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백내장 수술을 할 때 그 안에 넣는 인공수정체의 종류를 그 환자분한테 맞게 이제 넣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또 만약에 하나 뭐 10년 뒤에 망막전막이 생겨서 수술을 해야 될 때에도 비교적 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렌즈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카이안과.
네, 수술 같은 경우도 우리가 기계가 계속 발전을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3차원으로 망막 안쪽 수술 시에 망막 표면을 관찰할 수 있는 3차원 수술 시스템을 도입을 했어요. 이게 뭐 그런 걸 한다고 이제 환자한테 뭐 돈을 더 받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닌데, 이제 수술의 완성도가 좀 높아지고 이제 수술이 좀 더 쉽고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전에 병원에 가셨을 때 이건 못 고쳐요, 뭐 이런 건 뭐 그냥 사셔야 돼요, 이랬던 것들 중에 상당히 많은 것들은 요즘에 고치고 있고 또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연구가 진행되는 대로 다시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